최명길 비극적인 인생. 이제 남편과 작별 인사를 하게 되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배우 최명길 씨와 정치인 김한길 씨 부부의 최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6월 두 분은 결혼 30주년을 맞이하여 뜻깊은 기념일을 보냈습니다. 특히 김한길 씨는 아내 최명길 씨를 위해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두 아들과 함께 오붓한 저녁 식사를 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최명길 씨는 2023년 TV조선 드라마 아씨 두리안 종영 이후 현재 신중하게 차기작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다양한 작품 제안을 받고 고심 중이라고 하네요. 또한 최명길 씨의 조카인 배우 권율 씨가 2025년 6월 서울 모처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밝혀 겹경사를 맞았습니다. 한편 김한길 씨는 과거 정치인으로서 정치 개혁에 대한 강한 의지를 피력했지만 아쉽게도 두 차례나 국회의원 불출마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 회복에 힘쓰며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